1차 함수 y는 3분의 2x-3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의 y절편이 2일 때 m의 값을 구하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면 문제에서 먼저 주어진 거는 1차 함수 y는 3분의 2x-3의 그래프예요. 자, 요거 그래프를 주고요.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을 했거든요. 그러면 자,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요. M만큼 평행 이동한 것까지 이렇게 나타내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생길 거예요. 자, 그래프는요. 기울기가 3분의 2고 자, y절편이 마이너스 3인 거. 요거 잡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y는 3분의 2x 마이너스 3이에요. 자, 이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그죠? M만큼 평행 이동을 했어요. 그랬더니 y절편이 2가 된 거죠. 그러면 그래프를 그대로 평행 이동했기 때문에 기울기는 변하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식을 만들게요. Y는 3분의 2x 마이너스 3의 그래프를요. M만큼 평행 이동을 했어요. 평행 이동을 했더니 자, 여기에 있는 y절편이 뭐가 된 거다? 2가 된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문제에서. 마이너스 3 플러스 m이 2가 된 거죠. 따라서 m은 뭐가 될까요? 자, 5가 되는 거죠. 그래서 평행 이동, y축으로 평행 이동을 했다고 하면 여기에서처럼 그냥 요만큼 평행 이동했다라는 거를 표현해주면 되고요. 그게 이제 문제 조건에서 y절편이 2라고 했으니까 2와 같다고 놓고 문제를 풀어내면 되겠네요.